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제가 오후 기도회 때 이 새벽 기도회의 유익 중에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연예인의 부부의 말을 인용을 해가지고 말씀드렸죠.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좋은 소식, good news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에 큰 힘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세상에 정말 많은 이 사건 사고의 소식부터 들으면 굉장히 마음이 어지러워지는데, 그런데 좋은 소식부터 들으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즐거워요. 얼마나 기뻐요. 힘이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좋은 소식은 뭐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좋은 소식은 뭐냐라고 할 때 3절 말씀이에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오늘의 좋은 소식, 하나님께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우리가 오늘 받아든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는 별로 복이 없는 사람인 줄만 알았어요. 아, 나는 그렇게 복을 못 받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을 우리가 했는데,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지금 이게 앞으로 너 잘하면 줄게 이런 게 아니에요. 주시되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과거형으로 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셨다예요. 주셨다. 미래에 주실 것이다가 아니에요. 이미 줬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그냥 우리가 평범하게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어느 날 통장이 집안에서 발견됐어요. 그래서 그 통장을 딱 열어보니까 1,000억 예금이 거기 딱 제 이름으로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떠세요? 벌써 또 미소가 배시시 배어지잖아요. 기분 좋잖아요. 알고 보니까 우리 부모님이 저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적금을 들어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뭐 증여 상속 이런 거 지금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얼마나 정말 너무 기쁘겠어요. 이야, 세상에 와 하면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마치 그와 같이 제가 유치한 예를 들었지만, 근데 그렇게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복이다 그러죠. 모든 복. 여기에서 빠진 것은 없다. 하나님께서 이거는 복으로 주시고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이런 좋은 복은 너한테 해당하지 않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모든 복이에요. 모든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 그건 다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그럼 이건 왜 나한테 이쪽은 왜 없느냐라고 할 때 그건 뭐냐면, 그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실 때에 그건 복이 아니야 라고 하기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닐 뿐입니다. 그게 정말 더 좋은 복인데, 근데 하나님은 그것만 쏙 빼놓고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 어떠한 복을 우리 가운데 이렇게 충만하게 주셨는가라고 할 때에 네 가지로 간단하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축복입니다. 5절 말씀 보니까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되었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됐다. 자녀가 됐다.
우리가 뭐 이런 예를 종종 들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상상이 잘 안 되니까 이런 예를 좀 드는 건데, 우리가 아까처럼 정말 별로 그렇게 잘 살지 못하고 또 오히려 잘 살기는커녕 우리의 삶이 굉장히 힘들고 매일매일의 삶이 고단하고 마치 일용직에서 이제 수고하시는 분들처럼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고단하겠어요. 얼마나 수고스럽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대기업 회장님이 딱 오셔가지고 내가 너의 아버지가 돼주겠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준다면, 이런 목사님들이 이런 예를 이제 종종 들잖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상상이 좀 피부에 와닿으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정말 놀라운 일이 되겠어요. 그런데 지금 그 정도만이 아니잖아요. 대기업의 무슨 회장님 정도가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다라고 오늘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좀 되새겨보고 되뇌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마침내는 기업으로 상속시켜 주실 것이지 라고 하면서 우리가 정말 그 안에서 담대함과 놀라운 그 평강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 신령한 복이에요. 두 번째 축복은 뭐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라고 하는 축복입니다. 자, 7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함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구원받은 그 강도와 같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대에서 우리가 그렇게 죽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꼼짝없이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대신해서 내가 그를 위해서 대신 죽겠습니다 라고 우리 대신 그 십자가의 자리에서 죽으신다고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실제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얼마나 놀라워요. 우리는 끌어내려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자리에 대신 예수님께서 들어가시니까. 아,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차마 그 말이 입에 떨어지지 않는 건 그랬다간 우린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니까. 그래서 우리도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내려오는데 우리 대신해서 주님의 십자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양손에 대못이 박히시고 양발에 대못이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이 찔리시는 그 주님이 딱 올라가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염없이 그 앞에서 우리가 눈물밖에 흘릴 게 없는 거죠. 주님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가 다 용서함 받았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을 향한 죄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그 죄값을 대신 치를 수가 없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께 향한 죄를, 하나님의 영광을 반역한 죄를, 그 죄값을 갚을 수 있겠어요? 아무 것으로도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것보다 더 좋은 축복이 있나요? 이거는 이 세상의 금은보화가 다 쌓아놓은들 할 수 없는 일인데 우리가 그런 복을 받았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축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장까지 꽉 찍어주셨다라고 하는 축복이에요. 도장까지 찍어주셨어요. 13절 말씀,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도장을 찍어주셨는데 어떠한 도장이냐면 성령으로 우리에게 도장을 딱 찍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의 도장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그냥 말로만 뭐 구원하셔도 충분하실 건데, 그런데 우리에게 성령으로 흔들림 없는 그러한 도장을 찍어주시고 보증을 삼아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안에 누가 계시냐면 성령께서 계셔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게 하세요. 그러니 우리는 주님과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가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이 모든 구원을 이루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그 예수님과 하나 되게 묶어 놓으시니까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이니 이 구원은 흔들림이 없는 구원이다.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세요. 그래서 성령님의 그 이름이 별칭이라고 할까요? 뭐예요? 보혜사잖아요. 보혜사. 우리 곁에 찾아오셔서 돕는 자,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자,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 상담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는 분, 우리를 끌고 가시는 분, 이게 바로 보혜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이제 예수님이 다 구원해 놓으셨으니까 이제 우리가 끌고 가야 되고 우리가 버텨내야 되고 우리가 지금 끝까지 책임져야 되는 그런 구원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구원을 끌고 가시는, 우리는 그 성령과 함께 걸어가는 구원이에요. 그러니 이게 우리 손에 달려있지 않고 우리 책임으로 지금 귀결되지 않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도 연약하고 또 부족한 상황 속에서 많이 살아갑니다. 정말 죄악 가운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성령께서 끝까지 우리를 끌고 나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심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 가운데 도장 찍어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보증되어 주신 성령께서 이 구원 가운데 우리를 두셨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축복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의 택함이라고 하는 표현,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4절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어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쩌다가 그냥 뭐 하다가 보니까 그래 뭐 쟤도 뭐 구원하지 이런 식으로 구원한 게 아니라 영원 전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이 모든 것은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진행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 우리의 이름을 아세요. 우리를 구원해놓고 내가 너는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 구원하다 보니까 네가 그냥 껴들어갔네. <laughs> 이런 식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주목하시고 영원 전부터 우리의 이름을 정해 놓으시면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끌고 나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성령의 모든 보내심도 그렇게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 이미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것이고 그렇게 이루어진 것인 줄을 알 때 우리가 참으로 복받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이 마침내 완성될 것이에요. 그러므로 큰 확신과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꼭 기억합시다. 나는 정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다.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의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